조선시대의 정치적 저항과 변란. 이번 학습 이후 여러분은 조선시대 민란과 변란을 구분하여 설명하고 홍경래난의 배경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아, 화면에 보이는 어, 책은 정감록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자, 일단 어, 앞 시간에 이야기했던 부세개혁을 요구했던 민란과 달리 조선왕조 자체의 붕괴를 전망했던 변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변란의 이념적 배경에는 조선왕조의 몰락과 새로운 세계의 출현을 기대했던 정감록 사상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 정감록이라는 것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이라는 조선왕조 두 차례의 큰 전쟁 이후에 혼란해진 사회 현상과 일반인들의 불안에 근거해서 조선왕조가 곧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언이 등장하고, 조선왕조가 멸망하고 난 뒤에는 새로운 이상사회가 출현할 것이라는 그런 동경과 기대를 담고 있는 것이 정감록이라는 책입니다. 여기 정감록이라는 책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정시성을 가진 진인, 이른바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존재인 거죠. 진인이 나타나서 새로운 사회를 열어나갈 것이라고 예언한 것이 이른바 정감록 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조선시대의 판왕조적인 변란의 이념적 배경에는 정감록이라는 아, 책과 그 사상이 있었습니다. 정감록의 저자나 성립 배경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조선 왕조의 붕괴를 예언하는 수많은 예언서들이 정감록에 집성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 다음 질문에 대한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조선왕조의 몰락을 전망하면서 새로운 세계의 출현을 전망한 예언이 집성된 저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정감록입니다. 그럼 수업을 통해 조선시대의 변란과 정감록이 미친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정감록이 주요한 사상적 배경이 되었던 변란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란이라는 것은 민란과 달리 조선왕조 지배 질서를 부정하는 지식인들이 무장 세력을 동원해서 일으킨, 이른바 군사를 동원해서 일으킨 병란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병란은 부세 저항이라고 하는 일반 농민들의 저항과는 달리 조선 왕조의 타도를 목적으로 하는 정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반 농민들이 일으켰던 천팔백육십이 년의 농민항쟁은 조선 왕조 자체의 타도를 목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자신들에게 가해졌던 부세의 부담을 줄이는 것, 부세 운영의 개혁을 요구하는 것이 그들의 주요한 목표였습니다. 하지만은 변란은 그러한 부세 운영의 개혁 차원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왕조 권력 자체의 타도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란에는 정치 권력에서 소외되었던 양반들, 그리고 저항적 성격을 지녔던 지식인들이 이러한 변란을 주도했습니다. 물론 농민들이나 유민들도 이 변란에 참여하기도 했는데요. 그것은 농민들이나 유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정치적인 지향에 따라서 참여했다기보다는 앞서 이야기했던 양반들이나 저항적 지식인들이 주도하면서 이들을 동원했던, 동원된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정감록이 변란의 주요한 사상적 배경이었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 미륵신앙과 같은 이런 다양한 이단 사상들, 다시 이야기해서 국가의 입장에서 보자면은, 어, 성리학이라고 하는 정통 유학과는 달리 이단 사상으로 취급되었던 이런 사상들이 변란의 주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미륵신앙이라는 것은 이른바 미륵이라는 불교적 존재가 나타나서 세상을 구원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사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사상에 기반해서 일어났던 변란은 왕조의 멸망을 예언했지만은 왕조 체제를 넘어서는 또 다른 새로운 정치 체제, 다시 이야기해서 근대적인 정치 체제를 전망하는 그러한 방향으로까지 나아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변란의 성격을 한편으로 가지고 있었던 천팔백십일 년 홍경래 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경래 난은 홍경래와 같은 저항적인 지식인들이 주도해서 세도 정권의 타도를 목적으로 했다는 점에서 변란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홍경래 난은 평안도 어, 가산을 비롯해서 여러 지역에서 어, 일어나서 평안도의 여러 지역을 점차 점령을 했지만은 강군과의 전투에서 어, 패하면서 정주성으로 퇴각해 나갑니다. 정주성으로 퇴각하는 과정에서 평안도의 많은 농민들이 이 저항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변란의 성격을 가졌던 홍경래 난은 점차 민란의 성격, 다시 이야기해서 농민항쟁의 성격을 같이 지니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홍경래 난의 배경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안도라는 곳은 이른바 중국으로 통하는 관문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조선 왕조의 입장에 있어서는 서북 변방 지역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충청도나 전라도, 경상도와 같은 삼남 지역에 비해서 이 지역에는 원래 양반 사족층들이 제대로 거주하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래서 지역을 지배했던 양반층들의 세력이 취약했던 곳. 그 때문에 중앙권력으로부터 오랫동안 정치적으로 차별을 받아왔던 곳입니다. 어, 홍경래의 난이 발생하면서 어, 나왔던 격문의 내용 일부를 보면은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조정에서 평안도를 버리는 것이 썩은 흙과 같아서 심지어 근세에 있는 집의 노비들도 평안도 인사들을 보면은 반드시 평한, 다시 이야기해서 그냥 평안도 사람이 아니라 평안도 놈들이다 라고 일컫는다는 거죠. 그래서 평안도에 대한 어떤 차별의식에 대한 불만이 홍경래 난의 격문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으로는 평안도가 차별을 받았지만은 평안도는 중국과의 무역, 대척무역이 발달하고 이 대척무역 과정에서 의주상인을 비롯해서 상인들의 세력이 성장하고 이로 인해서 부가 크게 축적되었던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선시대 중국과의 무역에서 매우 중요했던 물품이었던 은을 비롯한 은광과 같은 광산업, 그리고 수공업이 발달하면서 경제적으로 크게 성장한 곳이 평안도입니다. 그래서 평안도의 지역적인 특성은 정치적인 차별과 경제적 성장이라는 그런 모순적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 평안도의 지역 경제력의 일부는 농민들로부터 거두어들였던 세금을 지역 내부에서 소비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안도라는 곳이 중국과의 관계에서 외교적으로 중요한 관문이었고, 그리고 중국과의 무역이 일어나는 곳이었고, 뿐만 아니라 변방지역이기 때문에 군사적인 대비가 필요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거두어들였던 세금은 이 지역에서 이른바 중국과의 관계에 활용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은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시작해서 조선의 중앙정부는 중앙에서 필요했던 재정을 보충하기 위해서 평안도에 비축되었던 재정을 중앙으로 끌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독자적으로 운영되었던 평안도 재정이 중앙으로 이전되기 시작합니다. 한편으로 평안도에는 의주 지역의 의주상인이나 그리고 유상이라고 불리는 평양상인과 같은 이런 이제 상인 세력들이 크게 성장했던 곳인데요. 십팔 세기 후반 십구 세기로 넘어가면서 서울 상인에 대해서 중앙의 지배 권력들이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지역 상인들과 서울 상인들 사이에서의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모순이 쌓여가는 가운데 전국을 유랑하면서 사회 모순을 목격했던 저항적 지식인이었던 홍경래가 지역의 향인들 그리고 농민들을 동원해서 봉기를 일으킨 것, 이것이 천팔백십일 년 농민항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변란이라는 것은 앞서 이야기했던 민란과 달리 조선왕조 지배 질서를 부정했던 지식인들이 무장 세력을 동원해서 일으켰던 병란이 바로, 어, 변란입니다. 어, 홍경래난은 지역의 향인들과 농민들을 동원해서 봉기를 일으킨 것이었고, 그래서 홍경래와 같은 저항 지식인들이 주도해서 세도 정권의 타도를 목적으로 하였다는 점에서 변란의 성격을 가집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한 것처럼 정주성에 농민들이 퇴각하고 많은 평안도 농민들이 저항에 참여하면서 한편으로 민란이었던 농민 저항의 성격을 동시에 지니기도 했다는 점을 같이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